걷기와 관련해서 가의 관점, 아, 수필처럼 수필 쓰여져 있었던 길, 십 년 전부터 이 길을 걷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있었죠. 불안이 떨쳐질까봐, 힘든 마음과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일을 쉴 때도 일을 할 때도 이 길을 걸었습니다. 아, 이 글의 글쓴이는 이 글을, 이 길을 휴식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구상하기 위해서 걸었었겠구나 라고 마지막 부분만 체크하셔도 되겠고요. 다음, 보행은 일하는 것과 일하지 않는 것, 그 존재하는 것과 무언가를 해내는 겁니다. 걷는다라는 것은 밑줄, 일과 일 아닌 것의 성격을 동시에 가지고 있다. 이상적인 보행은 이런 것이다. 보행은 몸과 마음과 세상이 한편이 되는 것이다. 보행은 몸과 마음과 세상이 한편이 되는 겁니다. 걸을 때 몸을 움직이고요. 움직이면 생각이 떠오르고 걸으면서 보는 풍경이 생각을 확장해 줍니다. 걷는 움직임, 떠오르는 생각, 지나가는 풍경이 조화를 이루는 것이다. 걷는다라는 것은 움직임, 생각, 풍경이 조화를 이루는 거다. 보행의 리듬은 생각의 리듬을 낳습니다. 걸으면 생각이 납니다. 보행은 걸음을 반복하는 것이므로 리듬이 있죠. 그렇게 풍경을 보면, 걷다 보면 풍경을 지나가는 것처럼 마음속의 풍경을 지나가며 걷다 보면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을 살필 수가 있습니다. 보행은 수단인 동시에 목적이고 여행은 동시에 목적지입니다. 라면서 우리 아까 본문에서는 이 부분 빨간색으로 체크해 놨었죠? 수단인 동시에 목적이고 여행인 동시에 목적지입니다. 걷기는 생각을 하거나 마음을 안정시키는 수단이기도 하지만 마음속의 풍경을 볼 수 있으므로 목적 자체가 된다. 걷기는 자기 마음에 대한 여행이고 이것 때문에 목적지가 되는 겁니다. 밑은 뭐 해석 딱히 볼 것 없고 빨간색은 요거 문장을 좀 외워놓는 걸로 그렇게 해봅시다. 걷기와 관련해서 나에 대한 관점, 나는 설명문이었죠. 음, 그럼 일단 이렇게 써놓기는 합시다. 나의 글은 설명문. 뭐에 대해서 설명했었지? 걷기의 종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줬었고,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해줬고, 준비 운동하라 이야기. 걷기 운동이 건강에 좋지 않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사람 관절이 안 좋거나 심장병이 있거나. 다음 페이지.
걷기에 대해 글쓴이의 관점이 어떻고 왜 이렇게 걷기에 대해서 설명해 봤을까? 그냥 걸으세요. 어떻게? 효과적으로 걸어보세요. 독자에게 걷기 운동을 권유하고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걷는 데 도움을 주려고 걸었습니다. 걷기와 관련하여 다에 담긴 관점, 걷기 환경을 잘 조사하여 도시개발 계획에 반영하시라 라고 주장하는 글이었었지. 기억나나? 네. 워크스토, 워크스코어 사례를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거. 야, 이렇게 데이터를 잘 쓴다고. 우리나라도 보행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데이터 구축하고 활용해야 한다. 이 글쓴이 결국에 가장 밑바닥에 깔려있는 건 뭐예요? 걷기 환경을 개선해라 라는 건 걷는 게 좋아요잖아. 그렇지. 그래서 걷기에 대한 글쓴이의 관점은 걷기는 좋아요지. 걷기는 중요하고 장려할 만한 좋은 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줬고, 가장 잘 정리가 되어 있는 게 사 번. 빨간색으로 별표. 시험 문제 제일 잘 내기 쉽죠? 가는 추상적이고 비유적이고요. 개인적 체험을 바탕으로 걷기의 의미를 다양하게 살펴봅니다. 나의 글은 설명문, 걷기에 대한 정보를 주고 걷기 운동의 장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다. 다글은 설득적이죠. 뭐라고 설득해요? 외국처럼 보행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의외로 요 줄 있죠. 인문, 생활건강, 사회. 요 줄이 놓치기 쉽다. 라는 것들 밑에 부분만 강조하다 보면. 다음 페이지. 가나다에 동의하거나 동의하지 않는 점 까닭을 생각해 봅시다. 패스. 모두 걷기에 대한 생각을 나눠봅시다. 패스. 다음 걷기를 소재로 해서 짧은 글을 써봅시다. 통과. 걷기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패스. 어머, 전체적으로 삼십칠 페이지는 딱히 받을 만한 내용이 없네요. 넘기고. 이렇게 넘길 수 있는 건 과감하게 빨리빨리 넘겨놔야지. 삼십팔 페이지. 걸어서 곧 끝까지. 수필이고요. 아, 수필은 아마 다 배우셨겠지만 아실 테지만 글의 종류는 교술갈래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 말은 문학이에요 라는 뜻이겠지.
추상적이고 걷기에 대해 예찬적이고 비유적인 표현을 쓰고 있죠. 주제는 걷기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서 걷기라는 경험을 통해 독자의 흥미를 유발하고 걷는다라는 것은 깊이 있게 사유하는 겁니다. 깊이 있게 사유하여 걷기의 의미에 대해 이야기해 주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어. 번역문이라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밑에 나와 있는 글의 구성은 내용이니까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다음 걷기에 대한 글쓴이의 생각. 육체의 무의식적 리듬에 가장 가까운, 무의식에 가까운 의도적, 그렇지, 의식적, 의도적 행위. 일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의 균형, 존재하는 것과 무언가 해내는 것 사이의 균형, 생각과 경험, 도착 이외엔 생산하지 않는 육체노동, 노동, 이상적인 보행이다. 세상의 모든 불화 끝에 대화를 시작한 세 사람, 세 음표처럼 세계, 몸, 마음, 세상. 육체와 조, 세상, 육체와 세상에 시달리지 않으면서 육체와 세상 속에 머물 수가 있다. 풍경을 지날 때 생각의 리듬을 낳는 보행의 리듬, 보행이 생각을 낳는 거지. 풍경을 지나가는 보행을 통해 마음의 풍경을 지나가며 마음을 성찰하고 새로운 생각을 해봅니다. 보행을 통해 마음속에 지나가는 생각을 구체화할 수 있어요. 몸의 움직임, 눈의 볼거리, 마음을 여행하는 겁니다. 보고 생각하고 새로운 것을 흡수한다. 보행은 여행이다. 여행도 보고 생각하고 새로운 걸 흡수하는 거니까. 보행 중에는 몸의 움직임과 눈의 볼거리가 있어서 마음속에서 일어납니다. 걷기에 대한 글쓴이의 관점. 걷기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뭐 하는 거다? 여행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다. 걷기를 통해 삶에 대해 성찰한다. 체크. 인문학적 관점에서 걷기를 다루고 있다. 다음 페이지. 걷기의 건강학 설명문이었었죠? 설명문의 내용은, 설명문이라는 글 특성 자체는 뭐예요? 정보를 전달해 줌으로써 독자의 이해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객관적이고 체계적이고 실용적 쓸모있죠? 걷기 운동에 대해서 걷기 운동의 올바른 방법 및 유의사항, 장점을 나열했고요. 무작정 걷는 게 아니라 몸 상태에 맞는 걷기 운동을 이야기해주고, 이 글은 설명문인데 무엇을 설명해 줬습니까? 라고 물어보신다면 걷기의 장점, 걷는 운동의 방법, 유의사항, 효과 정도에 대해서 이야기해줬다. 걷기, 가장 안전한 유산소 운동. 시간 장소의 구애를 덜 받습니다. 올바른 자세 있고 걷기 전에 항상 뭐 먼저 하시라? 준비 운동 하시라. 점점 강도를 높이고 정리 운동도 하시라. 몸에 해로운 걷기도 있대요. 초기 운동할 때에는 언덕길, 아 좋지 않아. 그 다음에 위험해. 어디? 교통량이 많은 지역은 좀 위험하죠. 겨울엔 눈길이나 빙판길, 시멘트, 아스팔트, 겨울에 차가운 공기. 그래서 겨울엔 실내에서 러닝머신 타세요. 걷기 전에 몸 상태 점검하시라. 체중 조절이 목적이라면 적합한 속도로 장기간 걸으시라. 그 다음 하다 말고 하다 말고 하지 말고 규칙적으로 걸어주세요. 다음 페이지. 마지막 논설문 하나 나올 거죠. 우리 동네 얼마나 걷기가 좋을까 라면서 결국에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예요? 국내에 걷기 좋은 환경 조성을 위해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 노력은 어떤 노력이 만들, 어떤 노력이 들어가야 합니까? 요거지. 국내 보행 환경에 대한 데이터를 구축하고 활용하자. 글의 구성에 대해서는 줄거리니까 됐고, 주목받는 걷기 도시 만들기라고 하면서 첫 번째, 도시 사업에서 걷기 좋은 도시 만들기가 자리매김하고 있고 각종 행사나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옆에다가 써놓을까요? 하지만 뭔가 부족하다. 그 부족한 게 뭔지 얘기해 줄게. 일상 속 생활 환경에 대한 관심이 미미해. 외국은 엄청 정보도 잘 나와 있고 그걸 도시계획에 활용하고 있거든. 걷기 좋은 도시 환경을 위해 미국 같은 경우는 운전자 중심이 아니라 걸어다니는 사람들, 보행자 중심으로 도시가 설계가 바뀌고 있어. 걷기 좋은 도시 환경을 연구하고 데이터 수집하고 사용자에게 제공하고 있지. 미국의 경우 무엇이 여러 분야에서 활용이 돼요? 그렇지. 워크 스코어.
국내외 보행 환경 개선을 위한 글쓴이의 주장 빨간색으로 체크. 어쨌든 주장하는 글이기 때문에 주장의 내용이 제일 중요하지. 뭐라 그랬어? 현재의 도로 환경의 분석, 좋은 보행 환경을 위한 데이터 구축, 이에 대한 정보 제공. 우리의 기술 충분해? 도시계획에 적극적으로 활용해달라. 국내에서도 외국처럼 좋은, 걷기 좋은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보도 환경에 대한 데이터를 구축해 도시계획에 활용하자. 이 얘기가 중요하다. 되셨습니까? 오케이.